인기만큼 논란도 커. 말 많고 탈 많은 미스터트롯 높은 인기만큼 논란도 잦다. 티비조선 오디션 프로그램 내일은 미스터트롯 톱세븐 입상자 이야기다. 사 위 입상자인 김호중이 각종 구설로 극심한 피로감을 안긴 데 이어 이들이 출연하는 방송도 무리수 편집으로 도마 위에 올랐다. 가장 최근의 논란은 미성년자인 정동원이 출연하는 티비조선 아내의 맛에서 비롯됐다. 지난 이십오일 방송된 아내의 맛에서는 사춘기에 접어든 정동원이 변성기 때문에 임도형과 이비인후과를 찾는 모습이 전파를 탔다. 방송에서 의사는 정동원에게 이 차 성징과 관련된 질문을 하며 음모가 자랐는지를 묻자 제작진은 자막에 고추그림과 으름이 장착이라고 적으며 애써 시선을 돌렸다. 하지만 논란은 거셌다. 각종 온라인 게시판에는 미성년자인 정동원에게 성적 수치심을 줄 수 있는 내용이 여과 없이 방송됐다며 제작진을 질타하는 글이 다수 올라왔다. 시청자들의 거센 질책에 제작진은 해당 영상 클립을 삭제하고 출연자에게 민감한 부분일 수 있다는 지적을 염두에 두고 앞으로는 제작 과정에서 좀 더 신중하게 접근하겠다고 밝혔다. 미스터트롯 출연진이 대거 출연하는 트로트 예능 프로그램 티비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는 스태프들의 낙하산 논란이 제기됐다. 사랑의 콜센터는 스튜디오로 전화를 건 시청자들의 사연을 듣고 출연진이 신청곡을 불러주는 프로그램이다. 프로그램 구성상 전화 아르바이트 요원이 필수인데 이들이 출연진 지인으로 구성됐다는 특혜 논란이 일었다. 이에 제작진은 전화 아르바이트 요원은 현역 예능 작가 등 방송 관련자를 기용해 녹화를 진행해왔지만 녹화 당일 참석하기로 했던 요원 한 명이 개인 사정으로 불참한다는 의사를 갑작스레 통보해왔고 방송사고를 방지하고자 제작진의 지인 네트워크를 가동했다며 제작진의 지인을 긴급 투입해 녹화를 마쳤다고 설명했다. 이어 공교롭게도 해당 아르바이트 요원이 출연자의 매니저와도 친분이 있는 지인이라는 점을 뒤늦게 파악하게 됐다. 현재 당시 투입됐던 전화 아르바이트 요원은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지 않다고 강조했다. 이처럼 논란이 계속 이어지는 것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가수들의 행사가 대거 취소된 것과 무관하지 않다. 통상 트로트 가수들의 주수입원은 행사 무대다. 예년 같으면 전국 각지의 행사를 소화하느라 고정 방송을 소화하기 힘들 수 있지만 코로나 십구로 행사가 취소돼 이들이 방송 출연에 올인하게 됐고 시청률과 화제성도 높아지면서 잡음도 생겨나게 된 것이다. 특히 정동원의 경우 미성년자인데도 불구하고 부부 생활과 관련된 아내의 맛에 출연하는 것에 대해서는 제작진의 지나친 욕심이라는 지적이 초창기부터 제기돼왔다. 가수 김호중이 각종 논란의 중심에 선 것도 이런 상황과 무관치 않다. 김호중은 다른 입상자들과 달리 자신의 사촌형인 개그맨 이강득 씨가 이사로 몸담고 있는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로 이적했고 이후 독자적으로 활발하게 방송활동을 진행했다. 하지만 소속사 이적 과정에서 과거 자신의 매니저와 갈등이 드러났고 병역 기피, 도박, 데이트 폭력 등의 의혹도 불거졌다. 만약 김호중이 대중과 접점이 높은 방송이 아니라 행사 무대에 섰다면 의혹의 피로도도 줄어들었을 것이라는 분석이다. 김호중은 불법 도박 논란을 시인한 뒤 케이비에스 시청자 권익센터의 출연 반대 청원이 제기되면서 불후의 명곡에서 통편집됐고 티비조선의 미스터트롯 콘서트 실황에서도 편집됐다. 모든 구설은 김호중이 내달 십일 사회복무요원으로 대체 복무하면서 잦아들 전망이다. 김호중을 닮기에 너무 작은 그릇인가, 연이은 논란이 버거운 탓인가. 맨 앞에 서서 소속 가수를 보호해야 할 소속사가 연이은 혼선으로 가수 이미지에 스크래치를 남기고 있다. 온갖 비난 속에서도 김호중만을 바라보며 응원의 목소리를 보내는 팬들은 힘이 빠지다 못해 소속사가 원망스럽기까지 한다. 김호중이 오는 구월 십일부터 사회복무요원으로 대체 복무를 시작하는 가운데 그의 소속사가 기초군사훈련과 관련된 정보를 정정했다. 사회복무요원 근무 완료 후 사 주간의 기초군사훈련을 받는다는 내용이 잘못됐다는 것이다. 김호중 소속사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는 이십칠일 앞서 보내드린 김호중 군 입대 관련 내용의 혼선이 있었다. 기초군사훈련은 사회복무요원으로서의 근무 완료 이후가 아닌 복무 도중 일 년 이내로 받을 예정이다라고 밝혔다. 소속사 측이 빚은 혼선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앞서 김호중의 재신체 검사 결과를 잘못 공개하면서 병무청이 정보를 정정하는 사태가 발생한 바 있다. 지난달 소속사 측은 김호중의 병역 판정 신체검사 결과에 대한 입장을 밝히며 서울지방병무청 신체검사에서 불안정성 대관절, 신경증적 장애, 비폐색 등 여러 사유로 사 급 판정을 받았다. 일반적인 병역 신체검사의 경우 일 차에서 등급이 결정되지만 김호중은 관심 대상으로 분류돼 이 차 심의까지 받았다고 전했다. 하지만 병무청 측은 소속사의 발표와 다른 부분이 있다고 주장했다. 병무청 측은 김호중의 신체 등급 사 급 판정 사유는 불안전성 대관절이다. 신경증적 장애와 비폐색은 과거 판정받은 것으로 이번 사 급 사유와는 무관하다며 신체검사를 받은 장소도 중앙신체검사소로 서울지방병무청이 아니다라고 정보를 정정했다. 당초 태도는 좋았다. 논란이 발생할 때마다 세세한 공식 입장과 함께 빠르게 사과했다. 사실이 아닌 부분에 대해선 강경 대응을 하겠다고 강조했다. 그러나 의욕만 앞섰던 탓인지 입장문과 해명에서 빈틈을 보였고 이는 안티팬들의 떡밥이 됐다. 의도적인 실수는 아니었겠지만 하루가 멀다 하고 구설수로 이름이 오르내리는 김호중에겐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한다. 그의 팬들은 대중들에게 손가락질을 받으며 덩달아 비난에 휩싸이는 불상사를 겪게 됐다. 미스터트롯 칠터킬이라 중 거친 행보를 걸은 김호중이다. 녹화분이 통편집되고 예정돼 있던 방송 활동이 모두 중단됐지만 그에겐 탄탄한 팬덤이 있다. 군백기를 가지며 김호중뿐만 아니라 소속사 또한 대중들의 피로도를 어떻게 해소해야 할지 한 번쯤은 고민할 필요가 있다. 이 또한 김호중 소속사가 성장해 나가는 과정이다.